다섯 시예요. 응? 다섯 시예요. 아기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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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이든이 발 깔린 것 같은데? 윤호야? 안 보여? 느낌이 안 나? 이든이도 느낌이 안 나? 너 발 깔린 것 같아, 윤호 다리에. 아무 느낌 안 들어? 어, 윤호가 피해준다, 다리. 어, 윤호가 고마워해. 어, 맞아, 윤호야. 거기에 이든이 다리가 있지. 이든이 다리 옆으로 이렇게 해. 어. 이든이 다리 옆으로 이렇게 옮겨. <laughs> 첨벙첨벙 하고 싶어?
발 봐봐, 다리 봐봐.
지가 자기 얼굴에 펴놓고.
이모, 팔카.
Chicken wings.
온다. 어, 딱 맞춰서 왔네? 어.
윤호비,
뿌이.
뿌이, 윤호비. 너무 귀엽지 않아? 석수 지금 머리 날리는 거. 주문을 잘 못 받아서 다 똑같은 맛일 수도 있어요.
왜 못 받아?
말을 알아듣지 못해.
아, 아야 했어?
귀여워. 배탈 났어? 배 아야 있어? 괜찮아? 해피아워. 키즈클럽에 가보자. 어, 키즈클럽에. 짝짝꿍, 짝짝꿍. 짝짝꿍, 짝짝꿍. 콩콩콩콩 해야지. 콩콩콩콩. 어, 콩콩콩콩. 에? 콩콩콩콩. 인형도 있고. 깔칠하는 여기 안에 공간은 쉬는 공간이랑 아, 되게 미끄럼틀 한 개. 아기, 엄마, 구해주세요.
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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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
어디 가세요? 의자에 앉아야죠.
먹어야죠.
안녕해, 누나 안녕.
야,
어? 뭐야? 뻥튀기야? 왜? <laughs> 이거? 야,
우린 깻잎 소스는 없잖아. <laughs>
그냥 사랑해. 고수를. 개웃기네. 음.
이것 좀 보세요. 별걸 다 먹어요, 정말.